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맞는 거 같아.
아, 자, 제 기회 좀만 줘봐. 아, 진짜 시간. 아, 제발. 아, 진짜 그것도 맞대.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기서
아, 달려 스톱.
네, 올려볼까요? 제대로 볼까요?
제대로 보면 안 되는데.
네, 올려볼까요? 이번에도 1팀이요.
화이팅! 화이팅!
이 사람 본명이 김이에요.
아니, 모르는 사람이라 막 썼습니다.
아는데?
네,
야,
왜 이렇게 잘해? 이거 까먹었어.
네, 올려볼까요? 윤지상이 누구야?
아, 몰라서 제 이름 썼어요.
네, 올려볼까요? 엄마. 아니, 다 써보신
아.
네, 다들 모르신 것 같아요. 아, 그림을 그리셨네. 네, 올려보겠습니다. 1팀의 8문제.
와.
3팀이 2문제.
아, 집 빨리 가고 싶은데.
3팀은 내가 맞췄다. 두 번. 아, 여기.
원시작이야. 건실하게.
잠깐.
안 미끄러워 여기. 앉아 앉아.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맞는 거 같아. 아, 자, 제 기회 좀만 줘봐. 아, 진짜 시간. 아, 제발. 아, 진짜 그것도 맞대. 아, 진짜, 진짜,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아, 여기서
아, 달려 스톱.
맞아.
이거 홍길동 아니야 이거?
소통이 되고 있는데.
이게
그나마 영화야.
힌트를 드리자면
아, 왜 주식이 되잖아. 주식이 되잖아.
들어야 돼요.
아, 네, 그거 안 해도 미안해.
오늘 이거 중에 짠 건 없어요.
그러면 이거지.
잠깐 왜?
두상이 한번 나오도록.
어? 선물이 몰라?
힌트 드릴까요?
네.
아니요, 괜찮습니다.
두 팀이잖아요.
네, 팀이니까.
그러면 아니 막 장기자랑
볼까요?
아,
이렇게.
일어나.
0,
히든. 이거 맞추면 3점.
야, 미스터 비스트. 미스터 비스트.
미스터 베스트인데요?
제이 뭐예요?
제이 세라요.
미스터 베스트.
제이
베스트라고 썼어요.
외국 걸로 봐야 돼.
근데 은근 많아요.
이거 막 노래 제목을 적는 거예요?
네.
아, 나도 몰라.
네, 올라올까요?
될까? 불안해. 일단 해보자.
봐봐. 여자친구 해체했잖아. 여자친구 빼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시
여자친구 유민도 맞아.
다시 있어요? 아, 몰랐다.
그건 좀 이따 올릴게요.
생각을 안 했어.
잠깐만. 저희가 근데 이겼잖아요. 아니, 결국에 우리가 이겼잖아요.
기왕이면 온 김에 1등을 하고 싶다고 생각했는데 1등을 하게 되어 굉장히 좋고 친구도 좀 사귀게 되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저는 버스를 탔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버스를 못 타는 잘못이지 않나.
승리하게 된 소감?
이렇게 1등을 하게 될 처음부터 알고 있었어요.
너무 센데.
미스터 베스트. 그 미스터 베스트는 제가 쓴 게 아닙니다. 미스터 베스트는 제가 쓴 게 아닙니다.
베스트. 베스트.
전반적인 촬영 소감?
제가 전반적으로 너무 못한 것 같아가지고 팀한테 너무 미안한 것 같습니다. 파이팅 하십시오.
전반적인 촬영 소감?
이렇게 형 누나들이 잘 해주셔서 이긴 것 같아요.
오늘 승리하게 된 소감?
네, 기분 좋아요.
그러면 진팀한테 한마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나중에 이런 기회가 있으면 저처럼 버스를 타서라도.
전반적인 촬영 소감?
또래 친구들하고 이렇게 즐거운 게임을 하게 돼서 되게 뜻깊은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
진팀한테 한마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너는 우리한테 안 된다.
전반적인 촬영 소감?
다 처음 봤는데 친절하게 대해주고 해서 너무 재밌었어요.
전 진팀한테 한마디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분발하세요.
승리하게 된 소감?
사실 예상 못했는데 승리해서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확인 바로 하셔도 돼요.
상시
아니, 서울말 하려고 하면 할 수는 있는데.
블루베리 스무디 한번 해주세요.
뭐 부산 사투리로 아니면 서울말로?
아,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원래 말이죠.
블루베리 스무디. 랑 이제 부산 사투리 하면 블루베리 스무디 이렇게 돼요.
한번 해보실래요? 블루베리 스무디.
블루베리 스무디.